팀장 선배님, 자, 가나다 순서 해가지고 팀장 선배님 먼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패 김진양 귀하께서는 기아자동차 안중동문 고문단 회원으로서 회원 간의 화합과 우의를 돈독히 하여 고문단의 발전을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아끼지 않으셨기에 명예로운 퇴임을 맞이하여 전 회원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9년 12월 31일 기아자동차 안중 동문 고문단 일동. 감사패
김씨 어떻게 하는겨?
이군호 귀하께서는 기아자동차 안중 동문 고문단 회원으로서 회원 간의 화합과 우의를 돈독히 하여 고문단의 발전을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아끼지 않으셨기에 명예로운 퇴임을 맞이하여 전 회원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9년 12월 31일 기아자동차 안중동문 고문단 일동.
저는 벌써 이렇게 저기 하라고 소감하라 그러니까 좀 <laughs> 이상하네요. 참 여러분 우리 그 안중 동문이라는 그런 그 울타리 그런 그늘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 우리 안중 동문의 그 회원의 일원이라는 그런 그 자부심이 지금 새삼 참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여기까지 오게 해주셔가지고 진짜 고맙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저렇게 제가 응원해 주신 날이 있지 않았나. 앞으로 여러분들 사는 시간까지 너무 건강하게 시청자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동원단을 하면서 100% 나오기는 오늘 또 처음이고 진짜 고맙습니다. 하여튼 앞으로 우리 선배님, 군호 선배님이나 제 선배님 앞으로의 앞날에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위하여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네. 자, 간단 드시고. 자, 우리 군호 선배님이나 제 선배님을 왜요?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동문회 회장님께서 오셨는데 또 한 말씀 들어봐야죠.
예.
네.
아무튼 올 한 해 너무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 준호 선배님이 87년도 11월 9일에 입사해서 지금까지 긴 여정을 걸어오셨고, 조금 늦지만 진양 형님도 92년 1월 6일 날 입사하셔서 지금까지 오시면서 정말 선후배 관계 속에 앞에서 성심성의껏 이끌어 주셨기에 이런 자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저희 그 회칙에 이제는 평생 회원 제도로 해서 때 되면 오는 것이 아닌 그렇게 전환하는 걸로 규약을 좀 변경하는 걸로 내용을 좀 변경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을 하시더라도 석광님 같이 매월 회비를 내면서 존속이 되는 이런 회원이면서 때 되면 부담 없이 찾아올 수 있는, 정년 퇴직하시면 좀 주머니가 가벼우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오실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준비하는 후배들이 될 테니까요. 하여튼 그동안 긴 여정 고생하셨고요. 앞으로도 더 100세 세대니까 좀 더 하시리라 믿고요. 이틀 후에 우리 총동문회 송년의 밤 속에 다시 한번 퇴임의 시간을 후배들의 큰 환호 속에 함께할 수 있는 시간 가질 테니까 다시 한번 우리 고문단 여러분들도 참석해 주셔서 그 자리에 좀 빛내 주십사 부탁을 드리겠고요. 하여튼 사랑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끝으로 우리 그 이군 선배님하고 김현 선배님 앞으로 이제 꽃길만 걸으실 수 있게끔 우리 큰 박수로 다 한번 보내주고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